안녕하세요. 시바이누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바이누의 차트를 보시면 계속해서 주가가 눌러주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지금 많은 분들께서 손실을 보고 있으실 텐데 우선 손실 중이신 분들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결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바닥에 가까웠고요. 여기에서 어느 정도 매물대 선언 끝나면 정말 크게 주가 펌핑이 될 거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의 자리는 저가 매수 기회가 되겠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네 시간 보시면요. 어, 최근에 주가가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시바이누 최근 이슈들을 또 살펴보면 고래들이 시바이누 대규모로 매집을 하면서 이제 박스권 탈출을 준비한다라는 이런 기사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실제 고래들의 지갑 주소 들어가 보면 계속해서 물량을 이동시키면서 모으고 이 매도하려는 움직임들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고요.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소각률도 굉장히 크게 폭등을 하고 있는데, 이 소각이라는 건 코인 전체 물량에서 일부분을 삭제를 하는 걸 바로 이 소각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소각이 커질수록 이 주가가 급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남아있는 코인 자체가 희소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 희소성 가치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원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소각률이 커지고 있는 만큼 주가 상승률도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이 이러한 신호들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지금 실제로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전체 물량의 약 사십일 퍼센트를 재단이 보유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재단 지역 주소에서도 계속적으로 이 거래소로 물량 이동을 시키고 있는 정황이 포착이 되고 있고, 이렇게 거래소로 이동을 시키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매도하기 위해서고요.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소각에다가 그리고 lockup 이벤트까지 겹치면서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갈 거예요. 이 lockup이라는 게 뭐냐면 이 lockup일 기간 동안에는 재단이 물량들을 매도하지 못하는데 lockup일이 지나면 이 물량을 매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lockup 기간 동안에 이 재단이 최대한 비싼 가격에서 매도하기 주가를 좀 크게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천 퍼센트 내외 정도 상승을 만들어내고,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주봉 차트를 보시면 그전 lockup 기간 동안에 어, 무려 일주일 만에 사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었거든요. 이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lockup 기간이 겹친 데다가 지금 소각 이벤트까지 나왔고, 그리고 지금 고래들도 빠르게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건 지금 조만간 주가 크게 올라갈 거라는 걸 눈치를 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정황들로 밀어봤을 때 진짜 아무리 못해도 칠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저점 잡으셔야 되고요. 주의하실 될 점은 lockup일이 지나면 재단이 물량들을 들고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 정리할 거고, 정리하는 순간 다시 주가 폭락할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lockup 일정과 재단 목표가에는 매도를 하셔야 되시고요. 시바이누 lockup 일정과 재단 목표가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정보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거고, 다만 영상에서 공개하기는 어려운 게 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하는 순간 시세가 변동이 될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따로 제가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시바이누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그 즉시 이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선착순 오십 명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도움 요청하셔서 공유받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제가 알려드리는 재단 목표가입니다. 자, 그 이유는요. 자, 보통 lockup 기간 동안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크게 펌핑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 바운스 토큰도 지난 lockup 기간 동안 일주일 만에 무려 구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단은 최대한 lockup 이후 비싼 가격에서 매도하기 위해 lockup 기간 동안 주가를 크게 올리고 보통 평균적으로 천 퍼센트 내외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보시면 lockup 이후에 주가가 크게 폭락을 했죠. 자, lockup 이후로 재단이 물량을 더 이상 들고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 그 즉시 물량을 던지고 던지는 순간 주가는 바로 이런 식으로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lockup 기간 동안에 주가를 아무리 많이 올랐더라도 이게 lockup일이 지나는 순간 언제 폭락할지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lockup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는 매도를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바이누 주가 상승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그 전에 저점 잡아드릴 거고요. 당연히 lockup의 일정과 재단 목표가까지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저점에 매수하시고 재단 목표가에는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시바이누라고 남기시면 바로 그 즉시 알려드릴 거고요. 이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로 선착순 오십 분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액을 투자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내는 코인 신흥부자들이 탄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를 단돈 구백만 원을 투자해서 사백 일 만에 칠조 원이 된 거부가 나타났고요. 사백만 원치를 투자해서 일 년 만에 일조 팔천억 원이 만들어지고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등장하자마자 이십사 시간 만에 이천사백 퍼센트 넘게 폭등하는 등 지금 이런 식으로 신흥부자들이 탄생하는 코인 시장은 기회의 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기회는 아닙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들은 이미 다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럼 그런 알짜배기 코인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선정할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알짜배기 코인들을 아는 방법 첫 번째는 먼저 상장 예정이 되어 있는 코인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은요, 코인베이스나 아니면 빅엑스 등 다양한 거래소들에 상장은 되어 있지만 아직 국내와 오케이엑스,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코인은요, 상장이 되면 될수록 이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그 상승의 폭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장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을 미리 지금부터 선점을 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세력 매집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지난 삼 년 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이 무려 십조 원에 달하고요. 계속해서 지금도 주가가 해모하는 와중에 세력들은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력 물량이 많이 들어온 만큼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단기 폭등이 이미 확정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을 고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스트코인은 시가총액이 천억 원 미만인데요. 이 종목의 세력 매집이 포착이 되자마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들을 단기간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을 보이고요. 오늘 알려드릴 종목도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쏘기 시작하면 미친 듯한 상승을 만들어낼 종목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은 신흥부자가 탄생하는 기회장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빠르게 선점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정리를 하자면 국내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오케이엑스까지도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장할 때마다 큰 폭등을 만들어낼 거고요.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삼 년 동안 십조 원이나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가볍게 날아갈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제가 어렵게 찾은 만큼 여러분들께 책임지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저점 잡아드리면서 최종 목표가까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셨다라는 것 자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고, 이 기회를 잡고 안 잡고는 여러분들의 몫에 달려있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해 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손실 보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종목 이름과 저점 그리고 목표가 깔끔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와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 급등주 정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한 이 소통방의 입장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름 받는 것과 그리고 소통방 함께 하시는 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무료로 도움 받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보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